그,
<laughs> 어.
퍼프. 손가락 퍼프.
아, 나도 그거 써.
어, 근데 나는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 바를 때 맨날 여기만 떠가지고 여기만 하려고.
응.
나머지는 손으로 해도 된대.
아,
그래서 그거랑 어, 추워. 아, 브러쉬, 메이크업 브러쉬 좀 샀어요.
다이소 브러쉬 좋아.
어, 그 뭔가 유명한 핑크색 있거든? 그거 했어.
두 번째 제 친구 만나서 용용 선생 왔습니다.
앞치마 필요해?
응. 뭐 먹을 거냐면 여기서 제일 맛있는 마라전골. 예원이 머리 많이 길렀어요.
그래, 자국 났어. 머리 묶어가지고.
진짜 많이 길렀어.
맛있겠다.
저희 밥 다 먹고 카페 가요. 카페 어디 가냐고요?
모금!
무금이라는 곳에 갑니다. 저는 처음 가봐요.
어, 나도 처음 가봐.
저번에
저번에 저희 가다가
가려고 했다가 못 가고 오늘 갑니다. 카페 다 왔어요. 여기 조용히 해야 돼가지고 안녕.
한 달에 180만 원씩 들어가지고.
이제 그거지. 막 한 달 계속 칵테일 바 칵테일 먹고서 안 가리고 안 남기고 다 먹었어.
약간 생각보다 영상을 찍고
짧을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는 내가
그냥 버려지는 영상이 진짜 많아.
음.
서울에서
아, 시작해봐줘.
나 말을 좀 애매하게 하는 친구가 그 친구가 약간 말을
야, 이거 그거 그래? 토토로 그거?
토토로?
못하는 친구. 왕관의
토토로란 거 아니야?
응. 토토로.
엄청
그니까.
그
깜짝 놀라.
난 너.
난 너가 근데 토토로 그걸 모르는 줄 알았어.
소리 들리자마자 막 존나 크게 막 삐딱거리는.
아니 근데 진짜 취미 없어.
아니, 근데 진짜 진심으로. 아니, 잠깐만. 내 생활을 돌아보면 내 취미는 진짜 돈 버는 거밖에 없어.
그래서
나 지금 11화까지 봤는데 한 번도 안 울었어.
울어? 이제 집에 갑니다. <laughs> 날씨가 춥네요, 추워.
점심이 엄청 더웠는데?
감기 걸릴 수밖에 없는 이유. 이렇게 오늘 하루도 끝. 안녕. 오늘은 거의 일주일 좀 넘게 못 본 남자친구를 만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준비해서 나가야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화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여름에도 엄청 잘 쓰는 제품인데 토너크림이거든요. 진짜 진짜 좋답니다. 남자친구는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퇴근하고 만나기로 해서 제가 회사로 데리러 갈 겁니다. 롬앤 거예요, 이거. 12번 캐니언. 이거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엄청 색깔이 예뻐요. 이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가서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도착해서 오빠 기다리고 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요. 비도 그치고 근데 아직 오빠가 안 내려와서 조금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오빠 얼굴 상태 안 좋아서 못 찍겠다.
사람 많을까? <laughs>
<laughs> 저희 9일 만에 만났어요. <laughs>
얼른 가자, 가자.
이제
배고프다. 뭐 먹을까?
뭐 먹을래? 고기?
맛있는 거 고기 먹을까?
오늘은 내가 사주는 날이니까.
지하철 가버렸어 방금.
괜찮아. 우리 천천히 가자. 알겠지? 이거 오빠가 일본에서 사온 거래요. 먹어볼게요.
뭐 못하라고.
<laughs> 우와. 아니, <laughs> 초점이 안 맞았잖아, 하나도. <laughs> 먹어볼게요.
왜 떡이야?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저희 죽다 살아났어요. <laughs>
난 죽었어. 난 좀비.
죽다 살아났어요. 진짜 퇴근길은 너무 힘들어.
아, 사람 진짜 많아. 사람 너무 많아.
진짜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
아, 왜냐면 지금 그 전 열차랑 너무 오래 걸렸어.
응. 진짜 숨이 턱턱 막히는 아주 그냥 힘들었답니다. 열심히 고기 자르는 오빠.
들리겠나 본데?
근데 만약에 진짜 한 달 동안 못 본다 생각하면 어때?
안 좋아, 안 좋아.
이렇게 속마음이 나와버리네.
걸려버렸네.
이제 밥 다 먹고 너무 뿌였네. <laughs> 카메라가. <laughs> 그러니까 밥 다 먹고 안 되겠어.
기름 꼈나 봐.
눈 닦아.
밥 다 먹고 오빠가 일본에서 사온 선물 있다 해서 지금 잠깐 오빠네 집으로 갈 겁니다.
번개맨이다, 번개맨. 번개.
이제 택시 타고 집에 갈 거예요.
오, 추워. 추워.
짐이 많아서 오빠가 택시 타라 해가지고 <laughs> 짐이 엄청 많아요. 선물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9일 만에 남자친구 만나기 성공!
성공.
<laughs> 안녕!